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기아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전작 더 케이 나인이나 신형 더 뉴 케이 나인에서 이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 이 등급 자체가 너무 귀한 매물입니다. 전국 매물도 몇 대 없는 차량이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화이트 펄 바디, 새들 브라운 실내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디자인도 너무 완벽하고요. 그만큼 옵션 성능 아주 좋습니다. 거기에 더해져서 오늘 차량은 신차급 스펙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 또한 주행거리가 이만 팔천 킬로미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까지 필요 없는 너무 완벽한 대형 세단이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항상 케이 나인은 가성비로 유명한 대형 세단입니다. 오늘 차량 또한 확실한 가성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클린카 판매 가격은 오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신차 출고가가 무려 팔천이백만 원 상당에 해당했었지만 더욱더 저렴하게 오늘 차량 만나보실 수 있을 텐데요. 디자인 좋고 옵션 성능 좋은 신형 케이 나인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스펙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기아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팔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등록, 주행거리 약 이만 팔천팔백 킬로미터 지니고 있습니다. 네, 연식 주행거리 정말 좋습니다. 신차급 스펙이기 때문에 외내장 컨디션부터 성능 쪽, 엔진 미션 정말 좋습니다. 네, 현 컨디션에 있어서도 정식 센터 점검 시에 이상이 없다라는 점 모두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차량 상태를 살펴보실 수 있는 오늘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정말 좋은 등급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옵션부터 성능까지 아주 확실한 모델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화이트 펄 바디, 너무나 세련된 색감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외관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 살펴보셨을 때에는 전작 더 케이 나인과는 정말 확연하게 달라진 부분입니다. 이 그릴 부분도 와이드하게 더욱더 넓어진 그릴로서 대형 세단의 웅장함을 뽐내고 있겠고요. 이 헤드라이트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더 얇고 가늘게 길게끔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으로 조금 더 신형 모습다운 스포티한 매력까지 더욱더 다양하게 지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그릴 중앙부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에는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신형 케이 나인은 고속도로 주행보조 투, 네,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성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나 주행보조 투의 기능, 운전자 안전주행 옵션까지 모두 지니고 있기 때문에 대형 세단의 안전함 그대로 지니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외장 상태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차량 화이트 펄 바디입니다. 네, 걱정하시는 이색이나 변색 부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셨을 때 전혀 그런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한 화이트 색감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고요. 네, 외관 컨디션, 보닛부터 네, 이렇게 범퍼, 네, 체결되는 부위 모두 하나하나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스톤 칩이나 외관의 손상 없이 깨끗하게 외장 관리 모두 잘 되어 있겠고요. 저희 클린카에서는 항상 상품화 시에 실내 클리닝, 휠 복원, 유리막 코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휠 상태도 당연히 깨끗하게 휠 복원 되어 있는 만큼 휠 스크래치 단 한 군데 없이 깨끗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앞쪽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잔존을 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뒤쪽 부분 또한 네, 십구 인치 휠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타이어 tread 네, 뒤쪽도 마찬가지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아직 타이어 교체 필요 없이 그대로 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도어 부분 쪽 한번 컨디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쿼터 패널부터 위쪽에 루프, 이렇게 필러 부분까지 네, 전반적으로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앞서 말씀드렸던 단순 교환 부위입니다. 네, 이렇게 운전석 뒷문 교환 이력은 있겠지만 단차나 이색짐 없이 깨끗하게 수리되어 있다는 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하단부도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블랙 시트가 아닌 너무나 예쁜 새들 브라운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화사한 색감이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컨디션 걱정 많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신차급의 스펙을 지니고 있는 만큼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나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도어 트림부터 시트 부분 하나하나 이렇게 가죽 상태를 한번 보셨을 때 네, 옆쪽 부분까지 네, 한 군데도 틀어짐이 없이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동승석 그리고 후석 부분까지도 전체적인 컨디션 너무나 짱짱한 가죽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프리미엄 컬렉션 기본적인 옵션으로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리어 후드의 포인트 그리고 ambient light 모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시트 부분에 있어서는 밋밋한 문양이 아닌 퀄팅 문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까지 쓰여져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너무나 편안한 착좌감을 느끼실 수 있는 고급스러운 옵션 사항 또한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시트 부분까지도 변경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사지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겠는데요. 에르고모션 시트까지도 기본 적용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의 기능들 모두 하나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도어 옵션에 있어서도 네, 이런 식으로 soft closing 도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 점 네, 하나씩 모두 체크를 해 놓았습니다. 이어서 이 열 부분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열 도어 트림 또한 상하단부, 네, 그리고 옆쪽 부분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가죽의 변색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트 컨디션 부분도 동일하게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분, 네, 나파 가죽의 꺼짐도 전혀 한 군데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컨디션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도어 트림 부분 추가 옵션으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모두 추가 옵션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쪽에 있어서는 브이아이피 컬렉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뒷좌석에서도 통풍 시트의 기능이나 시트 reclining 시스템이 가능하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후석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상석에서도 마사지 시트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공간의 실내 그리고 가득한 옵션까지 활용이 가능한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더 뉴 케이나인은 이렇게 트렁크 lid까지 쭉 뻗어져 있는 테일 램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조금 더 웅장한 대형 세단의 미를 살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리어 램프 한 곳도 손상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뒤쪽 트렁크 lid나 하단의 범퍼 부분에 있어서도 손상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부분도 이상 없이 잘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트렁크 매트 상태에 있어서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네, 한 곳도 찢어진 부위 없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넓은 트렁크로 더욱더 다양하게 짐까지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걱정하시는 부분으로 침수 상태나 판금 용접 부위가 이렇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트렁크 플로어 안쪽까지 보시더라도 물 고인 흔적이 있거나 판금 용접이 있는 차량 전혀 아닙니다. 네, 오늘 차량 백 퍼센트 무침수 차량을 말씀드리고요. 성능 기록부 원본 항상 그대로 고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다를 시 전액 환불 설명을 드립니다. 네, 반대측 외장 상태에 있어서도 화이트의 변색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단차 없이 너무나 전체적으로 깨끗한 관리 상태 지니고 있겠고요. 네, 이렇게 상석 부위도 당연히 가죽의 꺼짐 없이 너무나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시트 디자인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정말 인기 많은 화이트 펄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내는 새들 브라운 시트를 만나보셨는데요. 네, 이런 디자인 조합까지 너무 좋고 귀한 옵션을 지니고 있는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가장 비싼 모델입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바로 실내 들어가서 기능사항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신형 더 뉴 케이 나인으로 들어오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변경이 되어 있는 디자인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화사한 시트 준비되어 있고 가득한 옵션의 모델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기능사항부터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차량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스티어링 휠 부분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 우측 부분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나 차간거리 제어 버튼으로 반자율 주행 옵션 활용이 가능하시겠는데요. 신형 케이 나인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이 주행 보조의 기능이 기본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네, 설정 기능 넘어가셔서 운전자 보조, 또한 주행 편의 옵션 들어가시게 되면 네, 기본적인 주행 보조의 옵션뿐만 아니라 아래쪽에 차로 변경 보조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고요. 네, 스마트키 부분 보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작 더 케이 나인에는 없었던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을 모두 가득하게 채워 놓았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한 클러스터 부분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네, side view 카메라 또한 네, 편안하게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드라이브 모드까지 변경을 하게 되면 이런 테마 모습까지 너무나 멋스럽게 변경이 되기 때문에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계기판 요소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 주행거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 실주행거리는 이만 팔천팔백육십오 킬로미터 지니고 있습니다. 뭐 주행거리를 조작하거나 계기판 교체 이력이 있는 차량 절대 아닙니다. 네, 이 킬로미터수 실주행거리 그대로가 맞습니다. 네, 그런 만큼 신차 보증까지 너무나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중고차에서는 성능 부분 가장 중요합니다. 정식 센터부터 매매단지 내의 성능을 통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오늘 차량을 확인했기 때문에 누유누수 없고 침수 차량 절대 아닙니다. 엔진 미션 너무나 건강한 상태의 차량이라는 점 자신있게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차량 너무나 후회 없으실 중고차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디스플레이는 조금 더 커졌습니다. 십사 점 삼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 되어 있겠고요. 네, 컨트롤러 또는 풀터치 부분으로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성능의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삼 분 아래에 정말 큰 크기의 화면, surround view 모니터입니다. 깨끗한 화질 잘 나오고 있겠고요. 네, 전작에는 없었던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이렇게 활성화되는 부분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미디어 패널부터 공조 패널, 또한 바로 위에 블랙 버튼에는 운전석, 동승석 모두 사용 가능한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기본적으로 전자식 기어 노브 그리고 디아이에스 이렇게 컨트롤러 준비되어 있겠고요. 신형 모델에는 필기 타입으로 이렇게 터치 형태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기능 사항들 모두 업그레이드 되어 있겠고요. 항상 더 케이나인의 인기 많았던 옵션 프리미엄 컬렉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리어 후드의 포인트 또한 네, 순정의 ambient light 옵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상 모두 변경이 가능한 순정의 옵션이고요. 또한 시트 부분에 있어서까지 퀄팅 문양이 되어 있으면서 나파 가죽의 소재가 쓰여져 있습니다. 뭐 천정 부분까지도 고급 스웨이드 소재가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의 정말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모두 느끼실 수 있는 완벽한 디자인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석마저도 기본적인 옵션 너무나 훌륭합니다. 바로 이 열 쪽 넘어가서 오늘 차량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후석에서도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 하나하나 그대로 느껴지고 있겠고요. 대형 세단 차량입니다. 일 열부터 이 열까지 너무나 넓은 공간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 정말 부족함이 없는 활용도 너무 좋은 케이 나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이프티 선루프 그리고 상단부 루프의 천정 소재까지 하나하나 컨디션 너무 깨끗하고요. 하단부 가죽 상태에 있어서도 네, 밝은 시트의 컨디션 걱정하실 수 있겠지만 네, 오염 전혀 없습니다. 가죽 부분의 손상 없이 네, 전체적으로 너무나 깨끗한 관리 상태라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부분에 있어서도 이렇게 상단부 그리고 아래쪽 이런 손잡이 부분까지도 오염 상태 없이 깨끗이 준비되어 있겠고요. 네, 음향 옵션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훌륭한 음질까지 모두 가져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다기능 armrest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옵션이 없는 차량들은 열선 시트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네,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동승석까지 모두 전체적으로 추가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하단부 오늘 차량은 브이아이피 컬렉션 플러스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지원이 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입니다. 가장 중요한 후석 전동 시트입니다. 신형 케이 나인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추가적인 버튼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중앙부에는 파워 시트, 마사지 시트의 기능까지 생겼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챙겨가 보실 수 있겠고요. Rest mode 그리고 프론트 시트 조절 당연히 가능합니다. 뭐 앉아있는 좌석을 조금 눕히시거나 앞쪽에 있는 좌석까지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위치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업무나 휴식에 특화되어 있는 브이아이피 컬렉션 플러스까지 모두 지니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오늘 차량 기본 사양이 너무나 훌륭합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 되어 있는 만큼 승차감까지 좋고요. 삼 점 팔의 정비성까지 너무 좋은 람다 엔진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색감까지도 너무나 예쁜 차량인 만큼 더욱더 인기 좋을 신형 케이 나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마음 드시다면 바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스펙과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클린카는 기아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등록 차량, 주행거리 약 이만 팔천팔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은 오 년 또는 십이만 킬로미터의 제조사 보증기간이기 때문에 정말 넉넉하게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 있겠습니다. 뭐 추후 컨디션 정비에 있어서도 비용 부담 필요 없이 무상보증 모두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는 컨디션, 현 컨디션 또한 제조사 보증 점검 통해서 이상 없다라는 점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네, 추가적으로 중고차 고르실 때에는 사고 유무 또한 걱정이 많으십니다. 네, 오늘 차량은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네, 조수석 프론트 휀더 또한 운전석 뒷문, 교환 이력이 두 부위는 있겠지만 이 부분으로 인해서 주요 골격 데미지가 있거나 엔진 미션 충격은 전혀 없습니다. 네, 단순한 외판 교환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주행 쪽에도 특이사항이 전혀 없겠고요. 화이트 바디의 이색 부분까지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수리되어 왔고 오늘 차량 그런 이력이 있는 만큼 더욱더 감가보상 확실하게 고객님들께 저렴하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귀한 등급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입니다. 네, 먼저 오늘 차량 옵션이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세이프티 선루프 추가 옵션 되어 있겠고요. 네, 기본적으로 전자식 사륜이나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식 계기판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안쪽에는 ambient light, 나파 가죽, 프리미엄 컬렉션 되어 있겠고요. 브이아이피 컬렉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열부터 이 열까지 너무나 가득한 옵션 사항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완벽한 대형 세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항상 인기 많은 화이트 펄 바디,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직접 보시게 되면 기능 이용하실 때도 너무 만족스러우실 거고요. 디자인 보셨을 때 너무나 아름다운 대형 세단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차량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항상 클린카에서는 출고하시는 차량 모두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방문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찾아뵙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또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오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기아 더 뉴 케이 나인 가격 너무 많이 내려왔습니다. 신차 출고가가 보통 팔천만 원 이상에 해당하는 정말 고성능 모델인데 더욱더 가성비 있는 오늘 대형 세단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디자인, 옵션, 성능 모두 다 마음에 드실 차량인 만큼 오늘 차량 빠르게 판매가 될 거라고 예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빨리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시는 차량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네, 모두 남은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